학생 구독하고 가. 요즘 여고에 또라이들 많구나. 아니, 그런 또라이는 어디든지 있어. 언제든지 있어. 그리고 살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내가 또라이가 되기도 하고 그러지. 아마 누군가의 기억엔 내가 또라이처럼 기억이 될 수도 있고, 뭐 세상 살면서 느끼는 건, 아, 정말 다양한 사람이 많구나. 정말 특이한 사람들이 많구나. 내가 옛날에 처음으로 이제 서울에 와가지고 제대로 된, 어, 이제 자취를 시작하게 되면서 그때 집주인도 진짜 이상한 사람도 많고, 아니, 내가 월세 살다가 주인 아저씨한테 저 나갈 건데 월세 어떻게 내놓을까? 그래서 어, 그냥 지금 그대로 내놓으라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럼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가격에 내놓을게요. 그래서 그렇게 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들이 들어왔어. 그랬더니 그날 그 아저씨가, 주인 아저씨 우리 윗집 살았거든, 꼭대기에. 그래서 이제 우리 집에 똑똑똑 이러더니 자기가 지금 이제 계약하러 갈 건데, 어? 나보고 막, 어? 고맙게 생각하라고 그러는 거였어. 내가 왜요? 그랬더니 아니, 그 예의가 없다면서, 집주인에 대한 예의가 없다면서, 뭐 월세가 만약 예를 들어서 천에 사십오만 원이면은 천에 오십만 원을 내놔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래서 내가 전에 전화 드려가지고 얼마에 내놓을까 여쭤보니까 그냥 똑같이 내놓으라고 하셔가지고 똑같이 내놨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도 오십만 원에 내놓는 게 그게 집주인에 대한 예의라는 거야. 개뿔, 내가 월세 주고 사는데 무슨 집주인에 대한 예의야. 내 지 노예야? 얼탱이가 없어 정말. 무슨 집주인이 월세 받고 사는데 지가 내 무슨 상관인 줄 알아. 그러면서 나보고 막 고맙게 생각하라고 나한테. 그래가지고 너무 어이가 없어서 있는데 계속 내 앞에서 막 한 삼십 분 동안 주인에 대한 예의가 없고 뭐 어쩌고 저쩌고 나한테 고맙게 생각해야 되고 안 그러면 자기는 이 계약을 엎어버리겠다 이러면서 막 협박해가지고 나 어쨌든 다음 집을 계약을 해놔가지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러고 하니까 가더라. 진짜 그때 또는 그지. 와, 진짜 서럽구나. 이게 집이 없는 서름인가. 아, 진짜 저, 지, 집이 없으니까, 그리고 내가 나이가, 나이 어린 여자가 혼자 자취하니까 되게 만만하게 생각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 그 아저씨.